다 재워졌어요. 자리 잡을게요. 피 좀 채워주시고요.
전 못 넣었다.
지금 일어나시면 죽을 건데 아마.
별유 어글이에요.
저희 참가 받을게요.
나라가 먼저 올릴게요.
어, 잠깐. 어, 나, 나, 나.
죽겠다.
자, 붙으세요. 이 파티 붙으세요.
딱 붙을게요, 저희.
진로 끝나, 진로 끝나고 풍 받을게요. 자, 각 파티 풍 주세요. 석주님 어글. 발톱 일 팟.
발톱이요.
일 팟 다시. 어, 이거 모르겠다.
발톱.
각 파티 쫄 나오는 거 확인 좀 해주시고요.
저희 면제 누구, 아, 파멸 누구부터 받아요?
보여요.
참가 안 쓰신 분 쓰세요. 도리님 쓰세요.
저희 썼어요, 썼어요.
저 죽었어요?
이거 참가 바꿔도 죽는가?
잡으세요.
석주님 어글이에요.
그 벽에 딱 꽂으셔야 돼요.
어둠 집에 정강, 정강 준비.
그래요?
파멸의 기운, 정강이요. 수호자. 유방이요. 다 올라갈게요. 위로 올라갈게요.
스킬 부활할게요.
아, 끌려왔어, 잠깐만.
자, 일 파티 쪽 같은데.
어, 스킬 부활 없네.
일 파티네요.
손석주님 어글.
와.
축봉 어글, 축봉 어글.
석주님 힐 주세요. 우리 또 수호자가 없어.
자, 어글자, 어글자 철책 쪽으로. 나머지 분들 좀 위로. 축봉 어글.
도련님 혼자 잡고 있는데.
잡으면 그림자 없어져요.
자, 이거 왜 안 가나요? 소유 어글,
버프
십이 초요.
거풍님 어글.
받았어요.
십 초, 칠 초, 오 초,
자, 내려가서 딜 준비할게요.
삼 초.
중앙 쪽으로.
없어요.
부활,
여유 어글.
부활 좀 넣,
정광 주시고요. 이 파티 바짝 붙으세요.
이쪽이에요, 저희.
이 파티 바짝 붙으세요.
이 파티 다.
하트 좀 보시고. 그림자 내가, 그림자 내가 뺄게.
부활 가능, 가능하시면 부활 좀 주세요.
소부 좀 넣어주세요.
얼마의 그림자요? 부활 좀 해주세요.
파멸, 두 번째 파멸.
도리님 포케, 아, 감사합니다.
두 번째 파멸 닫을게요. 누구?
축봉 디피 살아있어?
죽었지 다. 주세요. 축봉 잘림 버프 주세요.
축봉이 받자. 자꾸 그냥 면제 바로 줘도 돼. 오케이.
나 일,
그래요?
정강.
했어요.
카메라 기운이요.
나 안 풀렸는데.
정물할게요.
절망이요.
절망, 만피기.
그쪽으로 간다.
어, 뭐야?
풀부활
후보하고 있어요.
석춘 역을.
전염자 또 나왔어요.
사장님 제가 뺄게요.
절망의 기운.
글로 또 가요. 아, 전염자. 이 파티 쪽으로.
해줬어요.
유황이요.
그냥
아, 그,
유황 위로 올라가, 첫째 위로 올라갈게요. 자, 이 파티 있어요. 이 파티로 갈게요.
어, 잠깐만. 왜 안 풀려, 얘.
버프님 안 풀렸어요.
잠시만요. 풀어, 바꿨어요.
어글자 불러주세요. 어글자. 브리트라 어글자.
아직 브리트가 없어요. 그죠?
<clears throat> 진노야. 아, 뭐야, 나 모르는 거야. 어글자를 불러달래.
풀 부활해주고 가라.
음.
팔 초요.
어글자 치태님.
음.
이지태님 어글이요.
어, 힐해야겠다.
어, 어,
버프님 어, 어글자요.
라라 빠져, 라라 빠져. 오케이. 하늘의 기운.
벽으로 붙으세요.
한 마리 무시할게요.
기원자 나왔어요.
제가 저기 혼자 뺄게요.
자, 이 파티 삼 번 점사.
하나 안 안.
이 파티 전멸이요?
이쪽 부활 좀 자보, 자보할게요, 제가.
제가 자부해요.
네, 절망의 기운이요.
팩트 부활 되나?
네네.
후보할게요.
아마 한 턴에 있을 거예요. 아, 참가자님 띄워주세요.
석주님 어글.
아이템 벌었어요.
네, 덮여요.
삼 파티 이거 잡을게요, 삼 번. 이 파티. 아이씨, 어. 이 파티 부활 어떻게 돼요?
절망의 그림자요.
죽었어요.
아, 큰일 났다.
요거 끝나, 요거 끝나고 일어날게요.
석주님이 죽겠는데?
뭐 받아 신속이나 뭐. 아, 너 뭐 죽어.
아부했어요.
일단 치유부터 부활 좀 해봐.
아, 기원자.
부활 좀, 부활 좀.
라- 라라님 부활.
기원자 때문에. 저 돼요, 부활돼요.
소실님 어글이에요.
기원자가.
어머, 또 죽었어.
유시트님 어글.
나라 부활,
정강 준비, 정강이요. 파멸의 기운.
일 파 전멸이요.
부활 안 돼요.
부활부터, 부활부터, 부활부터 해주세요.
스킬 부활하고,
아무나 자부되시면 다 하세요.
저도 자부 썼는데.
자부되시면 다.
발톱 유지태님.
나라님 부활 넣어드렸어요. 아, 도련님 넣어드렸어요.
아, 아, 저한테 안 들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도련님 드릴게요.
슈님 어글. 뻥 어글.
도련님 부활이요.
위강이요, 위강. 다리로 빠질게요.
부활,
그리고 소부중?
일단 소부자 들어갔어요, 저희.
도련님 저거 안 풀린다.
수호자 떨어지기 이 파티 살아계신 분 일단 위로 올라가세요.
지금 일 파티에 나왔어요, 수호자. 잡으셔야 돼요.
안 넘어가죠.
자, 이 파티에 계신 분 한 분 와서 여기 이 파티 부활 좀 해주세요. 여기 다 죽었어요.
아, 날아갈게요.
워드님 부활. 워드님 부활, 워드님 부활. 워드님 어, 어디 가요? 중앙 가지 마시고 이쪽 사이드에 붙어서 부활해 주셔야죠. 이 파티
소연이 부활 중,
자부되시는 분
없어요.
소연이 부활 중, 소연이 부활 중.
없어요, 저희?
나 안 돼.
너 맞아, 너 맞아.
나라 어글.
태수님.
태수님, 자폭이요.
부활.
나라 어글.
라라, 니 피 봐.
아, 맞는데.
응.
태수님 오 초.
오 초.
시간은?
그러면.
여기 풀트라 뭐야? 이거 만피 됐는데?
시간 지금 십오 초 늘어났어요.
피 찬데?
못, 버프 못 지어서 그런
수고하셨습니다.
리셋이네.
것 같아요.
아니 아니 리셋이에요, 리셋. 파티 부활.
그냥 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왜, 왜 시간 아직 안 끝났는데.
언제 빼요?
형 어디 갔어?
<laughs>
이파 부활 일단 좀 해주세요. 아니 십 분에 안 끝날 수도 있잖아.
부활 좀 해달래요. 저쪽도 다 못 일어나지 않아? 아니.
어, 일어나다 보면 죽었다.